세상에서 가장 쉽게 영어를 가르쳐 드립니다. 저는 세가영 선생님 에이미입니다. 오늘 여러분이랑 이제 같이 연습해 볼 문장들은 공통적으로 be동사에 on이 오고 on 뒤에는 뭔가 명사가 오는 그런 유의 문장들을 쭉 연습해 보려고 합니다. 이 명사가 약간 약간 달라짐에 따라 여러 가지 표현을 하실 수가 있지만 보통 be on 다음에 명사가 오면 뭐뭐 하는 중 정도의 의미가 공통적으로 들어가게 돼요. 그런데 오늘 이제 제일 처음으로 여러분과 함께 연습해 볼 것은 be on 다음에 다이어트가 나오게 해보겠습니다. 다이어트라고 하면 여러분 이제 우리나라 말로 다이어트라고 많이 하니까 살 빼는 걸로 이제 생각하실 수 있지만 그냥 다이어트 자체만을 두고 보면 얘는 살 빼는 것과는 조금 거리가 있어요. 다이어트라는 말 자체는 식단이랑 관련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vegetarian이면은 vegetarian만의 식단 다이어트가 있어야 되겠죠. 그러면 고기가 없고 이제 빵만 있고 어떤 사람은 뭐 유제품을 먹을 수 있으니까 유제품도 같이 나오고 뭐 이런 한 끼 식단을 다이어트라고 하는 건데, 우리가 실제로 말하는 살을 빼는 다이어트를 하고 싶다라고 얘기하고 싶다면 그냥 do a diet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아니라 그대로 영작하시면 이제 약간 어설픈 표현이 될 거고요. 우리가 이제 살 빼는 다이어트를 한다, 하는 중이다 하고 싶다면 be동사를 쓰고 on a diet 이런 식으로 쓰셔야 돼요. 그래서 나 다이어트 중이잖아. 그러려면 I'm on a diet가 되는 거죠. I'm on a diet. 그런데 오늘은 이제 이렇게만 끝내면 문장이 너무 쉬워질 거기 때문에 내가 뭐뭐뭐뭐 하기 때문에 요 중이 뭐뭐 하는 중이야 이런 식으로 될 수 있도록 뒤에 since 구절을 붙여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첫 번째 여러분이랑 함께 할 문장은 나 다이어트 계속 했잖아. 요새 살이 많이 쪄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문장을 만들어 본다면 이렇게 되겠죠. 여태까지 계속 다이어트를 해왔다고 치고 완료형으로 한번 써본다면 I've been on a diet. I've been on a diet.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내가 살이 많이 쪘기 때문에를 놔두면 since I gained weight. Since I gained weight. 한 번에 다 하면 I've been on a diet since I gained weight. 내가 살이 많이 쪄가지고 다이어트 계속 하고 있잖아. 이런 식이 되겠죠. 자, 두 번째로 여러분이랑 함께 배워볼 것은 on 다음에 휴가랑 관련된 말이 나오는 거예요. 휴가 하면 여러분은 뭐 break도 있고요, vacation도 있고, holiday도 있고요. 또는 그 외에 뭐 연차, 그래서 뭐 annual leave 또는 뭐 산휴, mat leave, maternity leave를 줄여서 mat leave라고 하죠. 산휴는. 그 다음에 아니면 병가, sick leave 이런 뭔가 쉬는 것과 관련된 단어는 아무거나 둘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장 이제 휴가를 떠올리게 하는 쉬운 단어 vacation을 두면 I'm on a vacation 하면은 나 휴가 중이야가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끝나면 좀 아쉬우니까 since를 붙여볼게요. 내가 일을 너무 많이 했기 때문에 나 요새 휴가 중이잖아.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싶다면 I'm on a vacation since I've been working really hard. 내가 너무 일을 열심히 해왔기 때문에 나 요새 휴가 보내는 중이야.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표현은 on 뒤에 pension을 둘 겁니다. pension, pension. Pension은 연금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on pension 하면은 누가 연금을 받고 살고 있다라는 뜻인 거죠. 그러면은 뭐 주어를 뭐 my father로 둬도 되고 아니면 그냥 he로 한번 둬볼게요. 그래서 he's been on pension 하면은 연금으로 계속 살고 있다라는 거예요. 왜 연금으로 사냐면 since he was retired. 은퇴를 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he's been on pension since he was retired. 은퇴했기 때문에 연금으로 살고 있어, 그는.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 자, 그 다음에 on 뒤에 또 둘 수 있는 다른 명사는 medication이 있습니다. medication이라 하면 이제 약을 의미하는 거죠. 어떤 약을 먹고 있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저도 이제 수술 때문에 갑상선 약을 계속 먹어야 하기 때문에 이제 이런 얘기를 할 일이 참 많은데요. 예를 들어서 오늘 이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나 요새 술 못 먹어. 또는 나 지금 술 먹을 수 없어. 이런 식으로 만들어도 되겠죠. 그래서 I can't drink any alcohol. 나 지금 알코올 종류는 아무것도 먹으면 안 돼. 왜? 왜냐하면 내가 지금 약 먹고 있는 게 있거든. 이런 식으로 얘기할 때 since I'm on medication. Since I'm on medication. 그래서 I can't drink any alcohol since I'm on medication. 그래서 나 약 먹고 있는 게 있어가지고 한약 먹고 있는 사람들 뭐 못 먹는 거 많잖아요. 그럴 때 하나 이제 써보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on 뒤에 my way, 내 길을 들 수가 있어요. 내 길. On my way 하면은 요 단독으로도 쓸 수 있습니다. 언제 쓸 수 있냐면은 뭐 전화상으로 친구랑 얘기하는데 친구가 "야, 너 어디야? 왜 안 와?" 그러면 on my way 까지만 하면 가는 중이 되는 거예요. 요렇게만 쓰셔도 되지만 on my way 다음에 to를 쓰고 장소를 쓰시잖아요. 그러면 어디로 가고 있는 중이다까지 표현하실 수 있어요. 가는 중이다 할 때 항상 go만 쓰지 마시고 이런 식으로 다르게도 많이 써보세요. 이것도 굉장히 많이 회화 표현으로 쓸 수 있거든요. 그러면 나 마트가 뭐 이런 식으로 뭔가 식료품을 사러 마트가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싶다면 I'm on my way to a grocery store가 되는 거죠. 뭐 사러 식료품 가게, 뭐 슈퍼에 간다. 왜 가냐면 우리 집 냉장고에 우유가 똑 떨어졌거든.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그럼 since I don't have any milk in my fridge. 그래서 다 합쳐보면 I'm on my way to a grocery store since I don't have any milk in my fridge. 그래서 나 우유가 똑 떨어져가지고 지금 마트 가는 중이잖아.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죠. 그리고 다음 표현 알아보겠습니다. 다음 표현은 여러분이 폰 있잖아요. 항상 갖고 다니는 핸드폰. 그 폰을 뒤에 붙이면 be on 누구의 폰 이런 식으로 얘기하거나 아니면 be on the phone 해도 되겠죠. 그러면 전화를 받는 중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걔 지금 전화하는 중이니까 이따가 얘기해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할 때 걔 전화 중이야 이럴 때 뭐 전화하는 중이다 해서 be ing를 쓰지 마시고요. 그냥 간단하게 he's on the phone 하면은 I'm on the phone, he's on the phone, 뭐 she's on the phone, they're on the phone 뭐 이런 식으로 on the phone을 쓰면 전화 받는 중이 되는 거예요. 근데 오늘은 요건 아시는 분도 많으실 거니까 요건 말고 그냥 폰 말고 스피커 폰을 한번 붙여보도록 할게요. 스피커 폰은 이제 음성이 다 나오는 거잖아요. 다 들릴 수 있게끔. 그럴 때 스피커 폰으로 할게요 할 때 쓸 수 있는 게 put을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쓰냐면 I'll put you on the speakerphone. I'll put you on the speakerphone 하면은 이제 스피커폰으로 할게 이런 뜻이에요. 왜 이렇게 말했냐면 예를 들어 뒤에 있는 애들이 너랑 얘기하고 싶어 해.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싶다면 I'll put you on the speakerphone since they want to talk to you. 그래서 걔네들이 너랑 또 얘기하고 싶으니까 이제 스피커폰으로 할게 이런 의미가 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학교 다니시는 분들, 장학금 받으시는 분들 있으실 텐데 장학금이 이제 scholarship이잖아요. scholarship. On 다음에 scholarship을 쓰면은 뭐냐면 장학금을 받고 다닌다라는 뜻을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대학을 가다는 go to university잖아요. 근데 뭐 이제 엄마가 딸 자랑을 한다고 치고 걔가 대학 때 장학금 받고 다녔잖아요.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싶잖아요. 그러면 she went to university on a scholarship. 그러면 장학금 받고 다녔잖아요. 왜? 걔 너무 똑똑하니까. Since she's very smart 까지 합치면 문장이 좀 더 길어지겠죠. 그래서 she went to a university on a scholarship since she was so smart. 이런 식으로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on 다음에 board를 또 쓸 수가 있습니다. On board 하면은 뭔가 배나 비행기나 이런 데 승선 탑승한 걸 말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애들이랑 비행기를 탔는데 엄마 비행기 왜 안 가고 계속 멈춰 있어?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다면 this plane will move really soon since everyone is on board. 다른 사람들이 이제 다 탔기 때문에 이제 곧 움직일 거야. 이런 식으로 표현하실 수가 있겠죠.
여러분에게 이제 마지막으로 알려드릴 마지막 표현은 on 뒤에 mend를 하나 붙일 거예요. M-E-N-D. 그래서 on the mend, someone is on the mend 하면은 뭔가 회복 중이라는 거예요. 뭔가 다쳤거나 수술을 했거나 그래서 회복 중이라는 뜻인데 예를 들어서 he's on the mend 하면 걔 회복 중이야. 왜 회복 중이냐면 since the operation was successful. 수술이 되게 잘 됐거든. 그래서 지금은 회복 중이야. 이렇게 하실 수도 있어요. On the mend를 할 때 주어로 꼭 사람을 두실 필요는 없어요. 없고 다친 부위를 주어로 쓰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 다리가 부러졌는데 그게 지금 낫고 있다라고 표현할 때 His broken leg is on the mend 하면은 부러진 다리가 지금은 낫고 있는 중이다를 표현하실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은 회화상에서 많이 할 수 있는 표현들 중에 on 뒤에 명사를 붙여가지고 쉽게 나타낼 수 있는 표현들 몇 가지를 배워봤습니다. 이 중에 몇 가지는 외워두셨다가 꼭 활용해 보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I've been on a diet for weeks since I gained weight. I've been on a diet for weeks since I gained weight. I've been on a diet for weeks since I gained weight. I'm on a vacation since I've been working hard. I'm on a vacation since I've been working hard. I'm on a vacation since I've been working hard. He's been on pension since he was retired. He's been on pension since he was retired. He's been on pension since he was retired. I can't drink any alcohol since I'm on medication. I can't drink any alcohol since I'm on medication. I can't drink any alcohol since I'm on medication. I'm on my way to a grocery store since I don't have milk in my fridge. I'm on my way to a grocery store since I don't have milk in my fridge. I'm on my way to a grocery store since I don't have milk in my fridge. I'll put you on the speakerphone since they want to talk to you. I'll put you on the speakerphone since they want to talk to you. I'll put you on the speakerphone since they want to talk to you.
She went to university on a scholarship since she was very smart. She went to university on a scholarship since she was very smart. She went to university on a scholarship since she was very smart. This plane will move soon since everyone is on board. This plane will move soon since everyone is on board. This plane will move soon since everyone is on board. He's on the mend since the operation was successful. He's on the mend since the operation was successful. He's on the mend since the operation was successful.